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도급 지킴이 계약 관련에 대해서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이제 계약을 하려면 이제 나라장터에 들어가서 계약서 초안이 왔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요. 일단 제가 나라장터에 로그인을 한 상태입니다. 로그인을 해서 보시면 문서함에 들어가시면 이제 계약서 초안이 여기 이렇게 해당 공사에 계약서 초안이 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인지세를 납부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지방채 매입해야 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지금 나라장터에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초안에서 그 업무 밑에 화면에 보시면 업무 화면 이동을 클릭을 하시면요. 여기 보시면 채권 및 인지세 정보가 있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국민채권이 있거든요. 여기 매출 요청서라고 있죠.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이거를 출력을 하셔가지고 여기 보시면 국민채권 발행은행 리스트가 있어요. 농협, 우리은행, 기업은행, 신한은행, 국민은행이 있습니다. 이거를 출력을 하셔서 이 해당 은행에 가셔가지고 채권을 매도하셔도 되는데요. 은행에 굳이 가지 않아도 나라장터 안에서 저희가 채권을 매입할 수 있으니까 그거 한번 알려드릴게요. 요거를 일단은 닫고요. 일단 은행에 직접 가셔야 될 것 같으면 이거를 출력하셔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공사 금액이 얼마인지 확인하시고 가져가시면 되고요. 저는 닫습니다. 자, 여기에서 그 국민채권 어떻게 구매하는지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방법을. 저희 나라장터 메뉴 가시면 공통이라는 게 있어요. 요거를 클릭을 하셔서 들어가시면 조달업체 왼쪽 조달업체 업무 보면 세금계산서 국세신고 그 바로 밑에 보면 지역개발 도시철도 채권이라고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수의계약 인허가 매입 채권 요청서가 있거든요. 요거를 클릭을 하십니다. 작성에 들어가시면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도시철도 채권이 있고 지역개발 채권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도시철도 공사가 아니기 때문에 지역개발 채권 들어갑니다. 이거를 작성을 하시려면 계약서를 출력을 하셔서 보고 작성을 해야겠죠. 최소한 계약명하고 접수 기간명은 반드시 알아야 하니까 계약서를 출력을 하셔서 하셔도 되고요. 굳이 나는 계약서 첨부 여기 할 필요가 없으니까는 뭐 화면에 이렇게 하나 띄워 놓으시고 치시면 됩니다. 저는 앞전에 제가 이 해당 건에 대해서 발행을 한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저장된 데이터가 이렇게 뜹니다. 공사명이. 저는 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치셔야 되겠죠. 입력하셔야겠죠.
입력하시고요. 여기 보시면 접수기관명이 나와요. 이거를 돋보기를 클릭하시면 여기 화면이 접수기관 조회라고 뜨죠. 그러면 수요기관명을 기재를 하는데요. 이 수요기관명이 발주처를 입력하면 됩니다. 저는 경상북도 고령군이거든요. 그래서 경상북도 고령군 이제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수신자 명을 검색을 하셔야 돼요. 수신자 명은 계약서에 보면 그 발주처의 계약부서 담당자를 알고 계시면 됩니다. 계약서에 보통 보시면 그 발주 명하고 계약 담당자하고 전화번호 나와 있잖아요. 거기 계약 담당자 명을 검색하면 되거든요. 저는 이미 해놓은 상태라 땡땡땡 님이십니다. 이렇게 검색을 해서 검색을 누르시면 여기 하나 뜨죠. 경상북도 고령군 재무과 땡땡땡. 그러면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입력이 자동으로 됩니다. 그리고 매입자 정보에 보시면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을 합니다. 치시고요. 그리고 매입 요청 정보를 작성을 하는데요. 매출 용도에 보시면 또 돋보기가 하나 있죠. 돋보기를 이렇게 클릭하시면 채권 매출 용도가 나와요. 저희는 건설공사 계약 체결건이거든요. 그래서 건설공사 계약 체결건에 클릭을 하시고요. 만약에 물품이면 물품으로 계약 체결하시면 되고요. 용역이면 용역으로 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건설공사 계약이기 때문에 건설공사 계약 체결에 클릭을 하면 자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 밑에 제일 중요한 거죠. 매입 금액. 요 매입 금액은 그 공사 채권은 공채 매입은 그 우리가 공사 용역은 똑같아요. 물품하고는 다르게 공사 용역은 계약 금액일 경우에 대금 청구 금액이 2.5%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공사 금액을 다 청구를 하시는 것 같으면 총 공사 금액의 부가세 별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저희는 이제 이 공사 금액이, 자, 매입 금액, 자, 공사 금액이 1억 8천입니다. 저희는 1억 8천에 부가세 포함이에요. 항상 공사 금액은 부가세 포함된 금액을 계약서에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총 공사 금액을 다 끊는 데가 있고요. 아니면은 그 선금 부분만 끊는 데가 있는데 저희는 사실 다 발행을 했어요. 요거 보시면 공사 금액이 계약일 경우 대금 청구 금액이 2.5%입니다. 이게 관에 따라 다르다고 얘기는 하시는데요. 우리는 지금 공사 금액이 1억 8천인데 부가세 포함해서 1억 8천에 2.5%로 끊으라는 데가 있고요. 아니면 이 1억 8천에 부가세 별도 금액, 그러니까 부가세 별도 금액으로 끊어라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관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은데, 근데 보통 보시면 부가세 별도 금액 공급가액에 2.5%를 끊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한번 보면 1억 8천에 나누기 1.1을 하면요, 공급가액이 1억 6,366, 63만 6천 땡땡땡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공채 발행하는 거가 2.5% 적용을 하면요, 409만 원이 나와요. 근데 여기서 5,000원, 여기 보시면 천 단위가 5,000원 미만일 경우에는 버리고 하셔도 되고요. 5,000원 이상 6,000원 이렇게 나갈 것 같으면 이제 뭐 410만 원이 되겠죠. 보시면 금액이 저희는 409만 원이에요. 409만 원인데 만약에 예를 들어 계산을 했을 경우에 51만 3,542원이 나왔다. 그러면 51만 원을 끊으면 됩니다. 51만 원을. 51만 원이나 버림이나 아니면 올림 하시면 됩니다. 5,000원 단위로 끊어서 이 공채를 발급을 하기 때문에 공채 보시면 따로 나오거든요. 아까 그 금액 409만 원, 저는 409만 원이니까 409만 원, 아이고야, 409만 원을 기재를 합니다. 매입해야 되는 금액 409만 원입니다. 그러면은 매도 송신을 합니다. 나라장터에 연계된 송신을 합니다. 송신을 하고 나면 이제 연계가 되겠죠. 송신을 하고 나면 송신 클릭을 하시면 납부를 해야 되잖아요. 그 금액을 송신을 누르시면 요 화면 뜨거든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실제 납부해야 되는 금액이 있습니다. 요거 납부하시고 가상계좌가 이렇게 발급이 될 거예요. 자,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나는 농협이다. 여기서 근데 농협 홈페이지로 자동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농협 법인에서 농협 계좌가 없으면 여기서 불가능해요. 농협하고 같은 농협끼리만 이체가 가능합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결제해야 되는 은행이 농협인데 나는 대구은행이다. 그러면 채권 매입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같은 은행끼리만 가능하다는 거, 주고받는 게 가능합니다. 돈을. 여기에서 지금 나라장터에서 올라와 있는 홈페이지 연결 바로 되는 게 농협이에요. 농협인데 법인이 농협 계좌가 없으면 직접 이렇게 사러 가셔야 됩니다. 채권을. 근데 우리 법인에 농협은행이 있다라고 거래하시는 데가 농협이다 그러면은 가능합니다. 이체가. 근데 타은행하고 이체는 오류가 뜹니다. 안 된다는 거죠. 이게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렇게까지 연동을 얘네들이 하지를 않아서 그런 건지 그거는 제가 이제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법인 계좌가 결제해야 되는 곳이 농협인데 농협 계좌가 아닌 국민에서 농협으로는 채권이 발행이 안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두시고요. 여기 들어가 보면 나라장터에 들어가 보면 맨 밑에 하단에 보면 농협은행 홈페이지 바로 가기라고 있어요. 여기에 들어가시면 연동이 되거든요. 바로 클릭을 하셔서 그 은행에 해당 은행 들어가시면 맨 위 하단에 은행에 들어가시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은행 더 좋으려면 그렇잖아. 우리가 그 농협이 없는데 어떻게 농협으로 이체를 해? 그쵸? 그러면 이제 뛰어가야 되는 거지. 은행 가서 이제 채권을 직접 이제 매도하셔야 되는 부분인데, 만약에 이제 거래은행에 농협이나 이렇게 있다 하시면, 이게 근데 저는 저희가 농협이 있어서 그냥 농협 홈페이지에 바로 가가지고 하긴 했는데요. 이게 타은행은 저도 사실 제가 해본 적은 없어요. 타은행 같은 경우는 제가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마 가셔야 될 거예요. 아니면 저희가 이제 가상계좌 발급을 받으실 때 신한은행이나 아니면 뭐 국민은행, 아까 그 채권 발행할 수 있는 은행이 리스트가 있었잖아요. 그 은행을 체크를 하시면 그 은행에 해당되는 은행에 들어가셔서 발급을 하시면 되는데, 그게 아니면 힘들다라는 거죠. 직접 은행에 가셔서 발급을 하셔야 됩니다. 구매를 하고 나면 이제 결제가 완료됐다는 게 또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 채권 조회에 들어가 보시면 구매했는 게 나옵니다. 저는 이제 제가 구매를 했는 이력이 있어서 제가 조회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면 제가 했는 게 나오죠. 이렇게 발행을 하시고 전송까지 하셔야만 됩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채권 조회에 들어가 보시면 발급이 됐는지 접수가 됐는지가 보여요. 수신일자, 접수일자 다 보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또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인지세 납부를 해야 돼요.